하이야. Hi.
네, 발판이 빠지고 출입문이 닫힙니다. 자, 제가 하나 둘 셋 하겠습니다. 자, 준비가 됐다면 하나 둘 셋. 출발! 좋아요. 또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양쪽에 로스트밸리라고 글씨가 적혀져 있는데 저와 함께 다양한 동물 친구들 만나러 지금 바로 이동합니다. 가자. 자, 우리 낙타 친구들 등에 봉이 하나면 단봉 낙타, 등에 있는 봉이 두 개면 쌍봉 낙타고요. 약 한 달가량이나 아무것도 먹거나 마시지 않아도 건강하게 잘 살아갈 수 있어요. 자, 우리 낙타 친구들은 콧구멍을 자유롭게 여닫을 수 있기 때문에 모래바람으로부터, 모래바람으로부터 본인들의 기관지를 보호. 네, 발을 보시면 발볼이 굉장히 널찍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푹푹 빠지는 뜨거운 모래사막에서도 발이 잘 빠지지 않고, 잘 끼지 않고 잘 걸어다닐 수 있어요.
예, 단봉낙타.
네, 이어서 앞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네, 여러분들의 양 등장해요. 자, 우리 바바리양 친구들 멋진 특징 두 가지가 있는데 바로 뿔과 가슴털입니다. 저 뿔로 모래를 파서 모래 를 보호해주는 친구예요. 자, 우리 앞에 나와 있는 친구 똘똘이라고 하는데 아주 똘똘한 친구입니다.
아, 똘똘이야.
한번 볼까요?
똘똘이 안녕.
자, 똘똘아 안녕.
똘똘이 안녕. 잔뜩 썩는.
똘똘이 아침 먹었어?
어, 먹었대.
똘똘이 형 보고 싶었어? 아, 좋아.
아, 안녕.
똘똘아 이따 보자. 좋아요.
똘똘하네.
자, 보시. 자, 이어서 대원분들의 오른쪽에 우리 세상에서 가장 작은 양 무플론 친구들 만날 수 있고요.
진짜 똘똘해.
우리 무플론 친구하고 무시하면 안 되겠죠? 저 자그마한 뿔로 힘차게 쾅 하고 들이받으면 무려 약 일 톤이나 되는 힘을까지 발휘할 수 있는 반전 매력 가지고 있어요. 자, 이어서 귀염둥이 알파카 만나볼게요. 대원분들의 왼쪽. 합니다. 하지만 스스로 털갈이를 하지 못해서 저희가 주기적으로 이쁘게 미용해주고 있고요. 네, 우리 친구들 네, 화가 나면 침을 뱉는 걸로 유명합니다. 특히나 암컷 친구들 임신을 하게 되면 약 일주일가량 수컷 친구들에게 계속해서 침을 투 하고 뱉어요. 자, 이어서 우리 동굴로 내려가요. 앞에 있는 손잡이 꽉 잡아주시고요. 우리 어린이 대원분들도 위험할 수 있으니까 보호자분들께서 잘 봐주세요. 자, 우리 멋진 캡틴과 함께 동굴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굴로 내려간다.
네, 시원한 바람을 가르며 내려갑니다. 슝.
어, 어, 안, 어.
동굴로 진입했고요. 우리 동굴이 끝나면 대원분들의 양쪽에 대나무 숲이 펼쳐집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더 양쪽에서 코끼리가 석상으로 등장하는 어? 우리 진짜 코끼리 친구들 만나러 계속해서 입니다.
가까이 손.
네, 우리 멋진 캡틴과 함께 어두운 동굴을 지나서 빽빽한 대나무 숲을 지나서 물길을 가르고 코너를 빙글빙글 돌고 돌.
우와.
네, 우리 코끼리 친구들 엄청난 덩치에 맞게 많이 먹고 많이 싸는 친구들입니다. 한 번에 약 백 킬로그램 이상의 풀을 먹고 약 오십 킬로그램 이상의 응가를 해요.
웃는 것 같아.
자, 우리 코끼리 친구들의 코, 사람의 코와 다르게 뼈가 아니라 약 십오만 개 이상의 근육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코를 손처럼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고요. 발 뒤꿈치가 푹신푹신한 지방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걸을 때 소리가 나지 않는 친구들입니다.
와.
자, 우리 오른쪽에 있는 친구, 우리 다음 친구 만나봅니다. 대원분들의 왼쪽 로스트벨리 인기쟁이 코식이 등장해요.
아, 얘다. 코식이, 코식이. 사랑해요. 헉, 어머, 색감 너무 예뻐.
자, 우리 코식이 몸무게 약 오 점 오 톤에 올해 나이 서른네 살 된 남자친구고요.
색감 봐. 저기 색감 봐.
자, 우리 코식이 세계 최초 말하는 코끼리로 기네스북에 등재가 되어 있는 친구입니다. 자, 어렸을 적 탐험대장이 어린 코식이를 매일같이 쓰다듬으며 코식이 좋아, 코식이 안녕 등의 말을 해주었어요. 그랬더니 우리 코식이가 코를 돌돌 말아 사람의 입모양을 만든 뒤에 휘파람을 불듯이 바람을 후 하고 내뱉으면서 안녕, 좋아, 누워 등 약 일곱 가지의 말을 실제로 할 수 있게 되었고요. 우리 코식이 요즘 여덟 번째 단어 사랑이란 말 할 수 있기 바라고요. 이어서 로스트밸리의 초원지역 사바나로 이동합니다.
우와.
네, 대원분들의 왼쪽에 초원위의 신사 기린 친구들을 만나볼 수 있는데, 자, 우리 기린 친구들 태어날 때부터 남자들의 로망 약 백팔십 센티미터의 큰 키를 가지고 태어나고요. 일 년에 약 일 미터씩 자라서 다 자라나면 약 사에서 약 오 미터까지 자라는 친구들입니다. 네, 아이보리색 줄무늬가 크...
에뮤?
조금만 더 앞으로 가볼게요. 앞에 분들이 안 보일 수 있으니까. 보이시나요?
네.
자, 우리 에뮤 친구들 아프리카에 사는 타조와 다르게 호주에서 살고 있고요. 날지 못하는 대신에 달리기가 엄청나게 빠르고 시력이 무지하게 좋습니다. 네, 육지에 사는 새 중에서 네, 타조 다음으로 두 번째로 큰 친구예요. 자, 이어서 우리 물가에 사는 새 펠리컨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있다.
자, 우리 펠리컨 친구들 부리 밑에 피부가 쭉쭉 잘 일어나기 때문에 한 번에 약 십이 리터 이상의 물과 먹이를 저장할 수 있는 저장 공간을 가지고 있어요. 네, 쉽게 말해 오백 밀리리터짜리 생수가 무려 스물네 병이나 입안에. 그래서 뒤에 있는 우리 아프리카 사자 보이시나요? 저기 어딘지 아시나요? 사파리라고 합니다. 우리 사파리에 가시면 사자 비롯해서 호랑이, 백호, 곰, 하이에나 등 맹수 친구들 만날 수 있고, 네, 네, 이제 오후 두 시에서만 간략하게 설명해드리자면 하루에 약 열여덟 시간 이상 잠을 자는 잠꾸러기 친구들인데다가 깨어있는 약 여섯 시간만 사냥을 하는 야행성 친구들이에요.
재밌어?
우리 고양이과 친구들 중에서 유일하게 무리 활동합니다. 이어서 우리 잘생긴 일런드 만나러 갈게요. 우리 기린 친구들이 가까이 올 수도 있고 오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근데 가까이 온다고 해서 만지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돼요.
네. 등과 엉덩이 가운데를 기준으로 양옆에 줄무늬가 데칼코마니처럼 이루어져 있어요. 네, 사람의 지문과도 같이 서로 모양이 다 달라서 자주 보면 자, 조금만 더 앞으로 가볼게요. 청룡아, 우리 간식 먹자. 청룡아. 네, 그루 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너무 예뻐.
간식 먹자, 그루. 그루야, 우리 간식 먹자. 그루야. 이제 don't touch animal. 그루라고 하고요. 올해 여섯 살 된 여자친구입니다. 우리 기린 친구 입냄새가 지독한데 입냄새가 많이 날수록 건강하다는 뜻이에요. 다가온 그루한테 안녕하고 다음 친구 만날게요. 안녕.
안녕.
킬로그램이나 될 수 있는 천하장사 친구예요. 등 뒤에 진한 십자가 무늬가 있어서 아프리카 십자가 당나귀라고 불려요. 이어서 우리 마지막 지역 평화의 언덕으로 넘어갑니다.
끝났네. 거기 있어. 하마? 코뿔소 아니야?
자, 자, 쭉 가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의 오른쪽 네, 멋진 뿔과 덩치 그리고 그에 걸맞는 무게를 가지고 있는데 한쪽 다리의 무게만 무려 약 이백 킬로그램. 네, 로스트밸리에 살고 있는 코뿔소 친구들의 평균 몸무게 약 천팔백 킬로그램에서 약 이천이백 킬로그램. 와우, 엄청난 무게 가지고 있고요. 우리 코뿔소 친구들 백 미터 약 팔 초 만에 뛸 수 있을 정도의 빠른 스피드 가지고 있고 약 삼 킬로미터 거리 밖에 있는 것까지 들을 수 있는 청력 가지고 있습니다. 이어서 우리 아름다운 로스트밸리의 꽃 홍학 친구들 만나볼 건데 사랑의 아이콘으로 통하고요.
가까이 손.
우리 사랑해라는 단어 대신 홍학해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자, 우리 양옆에 있는 사랑하는 지인, 친구, 가족, 연인분들에게 이쁘게 하트 그린 후에 홍학해라고 하면서 우리 한번 마무리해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대원분들 준비가 됐다면 하나, 둘, 셋.
홍학해 좋아요. 로스트벨리 다양한 동물 친구들 대부분이 멸종위기에 해당하는 친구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많은 관심과 애정을 가져주시기 바라며 우리의 로스트벨리 여기까지였습니다. 오늘의 탐험 즐거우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저도 오늘 너무 즐거웠고요. 우리 대원분들과 함께 탐험을 떠나서 영광이었던 탐험대장 이안, 그리고 우리의 안전을 책임져주신 멋진 캡틴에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 남은 시간도 환상의 나라. 우리 한여름.